명언 인생의 의미를 찾는 여정. 우리는 종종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잃고 방황하곤 합니다. 이럴 때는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는 시간이 필요하죠. 오늘은 인생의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을 주는 명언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명언 1. 인생은 목적이 아니라 여정이다. 삶의 의미는 결국 우리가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목적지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그 과정에서의 경험과 성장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것이 곧 인생의 의미입니다. 명언 2. 인생의 의미는 남을 위해 살아가는 데 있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기여할 때 발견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삶을 살 때 인생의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명언 3. 당신의 꿈이 곧 당신의 인생의 목적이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인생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추구하는 목표와 꿈이 바로 당신의 삶을 특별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꿈을 향해 용기 있게 나아가세요. 명언 4. 인생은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우리는 인생에서 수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답을 찾기 위해 나아가는 그 과정입니다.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그 여정이야말로 삶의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결론 및 마무리. 인생의 의미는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 선택하고 경험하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에게 삶의 의미를 찾고 그 의미를 실현하는 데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이 내용이 많은 생각의 정리와 고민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이 덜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